안녕하세요. 궁것질 멘토 최나래입니다. 2012년 9월 모의평가 언어영역 6번 문제고요. 네, 보면은 좋은 글을 쓰는 방법에 대한 글을 쓰려고 한다. 보기에 착안하여 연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고르는 문제네요. 일단 선지부터 보면은 1번은 글쓰기의 목적에 적합한 글감을 선택한다. 2번은 다른 자료를 수집하여 생성한 내용을 보완한다. 3번은 내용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짜임새 있는 글을 쓴다. 4번은 글 전체의 흐름을 고려하여 글을 다듬는다. 5번은 개성을 드러내기 위해 자신만의 문체를 살린다. 네요. 그리고 보기를 볼게요. 보기에서 착안점을 먼저 보면 흙은 글감이고요. 옹기는 글이고 장인은 글쓴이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 보기 내용에 있는 흙이나 옹기나 장인을 글감이나 글, 글쓴이로 바꿔서 보면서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자, 보면 옹기 장인은 글쓴이는 먼저 무엇을 위해 옹기를 만드는지를 정하고, 네, 무엇을 위해 글을 쓰는지를 정하는 거겠죠. 이에 따라 적절한 흙을 골라 채취한다. 네, 적절한 글감을 골라서 채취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무엇을 위해 글을 쓰는지 정하고 글쓰기의 목적을 정했고요. 그 다음에 적절한 흙을 골라서 채취한대요. 적절한 글감을 얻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글쓰기의 목적에 적합한 글감 선택 맞습니다. 그 다음에는 흙을 매만지고 반죽해서 흙가래를 만든다. 네, 글감을 잘 만져서 잘 이제 굴려가지고 어떤 글 쓰는 거죠. 글의 문단을 만드는 거겠죠. 그래서 그 문단들, 흙가래들을 쌓아 올려서 서로 연결되도록 두드리며 몸체를 만든다. 네, 쓴 문단들을 하나하나의 문단들을 이렇게 이어서 하나의 글을 만드는 거겠죠. 그래서 구조상 각 부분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쉽게 균열이 생기기 때문에 각 부분이 각 잘 연결되도록 주의해야 한다. 네, 이 각각의 문단의 내용들이 유기적으로 잘 연결되도록 짜임새 있는 글을 쓰라는 거겠죠. 네, 3번도 맞는 게 되고요. 그리고 몸체를 만든 후에, 네, 이렇게 다 연결해서 하나의 글을 만든 후에 장인은, 글쓴이는 옹기를 전체적으로 살펴서, 글을 전체적으로 살펴서 울퉁불퉁한 곳을 매끄럽게 손질한다. 네, 글을 전체적으로 읽어보고 흐름을 살핀 다음에 글을 다듬어 주는 거겠죠. 매끄럽게 연결되도록. 그래서 4번도 맞습니다. 그리고 장인들은 옹기에 다른 사람의 무늬와 구별되는 무늬를 새겨 넣음으로써 자신의 개성을 나타낸다. 네, 글쓴이들은 자신의 글에 자신의 개성을 나타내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5번도 맞습니다. 다른 자료를 수집해서 생성한 내용을 보완한다는 내용은 지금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은 것 2번이 됩니다. 네, 더 궁금한 게 있으면 궁것질에 질문해주세요.